요런 테스트 하려면 역시 휨 테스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드디어 한국에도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엠 원 칩셋이 탑재된 신형 제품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지난번 아이폰 출시 시기랑 맞춰서 제가 초기 불량이랑 대처 방안에 대해서 리뷰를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아이패드 출시 시기에 맞춰서 아이패드 초기 불량 점검, 그리고 아이패드 초기 불량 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가된 정보들, 요런 거를 같이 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아이패드 불량 검사는 크게 코스메틱 이슈와 하드웨어 불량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일단 코스메틱 이슈를 찾아내기 위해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같은 경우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도색 불량이라든지 찍힘, 이런 마감 불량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접하는 이슈도 이런 거거든요. 뭔가 도장면이 날카롭게 찍혀 있다든지 뭐 울퉁불퉁하다든지 애플 제품에 전반적으로 많이 포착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휨 체크입니다. 아무래도 아이패드가 크고 넓은 알루미늄 통판으로 제작하는 형식이다 보니까 종특처럼 아주 자주 발생하는 문제긴 합니다. 근데 이것도 상대적이긴 한데 평평한 바닥, 요런 책상 같은 곳에 디스플레이가 바닥으로 가게 해가지고 내려놓고 모서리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눌렀을 때 덜그럭거리지만 않으면 어, 휘었다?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뭐 내 거는 괜찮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휘지 않은 제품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은 아무래도 넓은 통판을 사용하다 보니까 발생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모서리를 눌러봤을 때 막 덜그럭거리지 않는다 그러면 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바로 이 디스플레이 쪽입니다. 액정 상태가 깨끗한지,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스크래치가 보이진 않는지, 혹은 또 유리와 내부 액정 사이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 이런 걸 확인해 줘야 됩니다. 물론 강화유리나 필름이 붙여져 있지 않는 상태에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확인할 때는 밝은 환경이나 휴대폰에 있는 플래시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더 잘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보다 훨씬 넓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구석구석 살펴주시는 게 좋고요. 최근에는 불량 조건이 좀 강화가 되었다고 하긴 하는데 보통 이렇게 먼지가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공정 문제로 교체 대상이 됩니다. 디스플레이가 잘 접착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하면 좋은데요. 간단하게 이 액정 모서리 부분을 손으로 꾹꾹 눌러서 잡음이 따로 발생하지는 않는지, 뭔가 접착제가 떨어지는 소리, 찍찍 소리 나는 게 있거든요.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고, 또 유격이 크게 발생하지 않으면 어, 괜찮은 범주에 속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흔들어 보았을 때 혹시라도 부품이 내부에서 분해되었거나 접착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 굴러다닐 수 있어서 요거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드웨어 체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물리 버튼 점검을 해야 됩니다. 아이패드 기종마다 약간 다를 수 있지만 프로와 에어 같은 경우는 총 세 개의 물리 버튼이 있습니다. 홀드 버튼 혹은 사이드 버튼이라 불리는 가장 큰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두 가지입니다. 체크할 때 그냥 어, 잘 눌리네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요 자체 구성에 이제 센서가 여러 개가 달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맨 끝부분이나 아니면 중간, 그리고 또 반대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꼼꼼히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디스플레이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실 초기 불량에 대한 해당되는 것들을 찾아내기 위함이기 때문에 구글에 디스플레이 체크나 뭐 아이패드 디스플레이 체크 이런 걸 검색을 해보시면 되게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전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링크를 영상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색상을 바꿔가면서 표시가 뭐 이상한 게 없는지 아니면은 데드 픽셀, 불량화소 이런 게 없는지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초기 불량 교체에 직결적으로 되는 부분이고요. 뭐 색상이 조금 이상하다, 테두리 부분이 살짝 음, 색이 좀 이상한데요, 이런 것들은 사실 초기 불량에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고 또 되게 주관적인 평가로 접근이 되기 때문에 아주 확실한 데드 픽셀을 잡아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시에 터치가 잘 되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키보드를 하나하나 천천히 눌러봤을 때 잘 작동이 되는지 이렇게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반대로 돌리면은 키보드가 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반대로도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속적인 터치 씹힘이나 인식 불량이 계속적으로 발생한다면 추수리를 받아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될 테니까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식이 안 되는 거지 터치가 뭐 연속해서 안 된다, 이거는 불량이 아닙니다. 요거는 좀 잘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카메라 앱을 구동해서 전 후면 카메라들, 줌, 줌 아웃 이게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가다가 소프트웨어의 충돌로 줌이 안 되거나 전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요걸 사전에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피커와 마이크 체크입니다. 아이패드프로 같은 경우에는 무려 네 개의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나 영상을 틀어가지고 스피커, 각각의 스피커마다 소리가 잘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tempo of your beat, you bleed a melody. No one can control that.
마이크 또한 기본 앱인 녹음 앱을 통해서 마이크 녹음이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굵직굵직한 건 거의 다 끝났고요. 여러분 조금만 더 스피드를 내볼게요. 구성품인 이십 와트 고속 충전기와 타입 씨 투 씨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데 이것도 불량시 교체가 가능한 제품이라 작동이 잘 되는지 같이 테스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테스트하면서 아이패드 프로의 충전 포트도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하면 더 좋겠죠. 또한 이때까지 제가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설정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cellular 모델은 cellular도 같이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애플 펜슬을 당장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뭐 빌려서라도 한번 제품에 부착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가 실제로 겪은 일인데 이게 자석으로 돼 있는 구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부착하다가 뭐 쩔그럭쩔그럭 거리는 그런 소음이 나기도 했었어요. 근데 나중에 구매하시게 되면 이게 초기 불량으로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처음 구매하셨을 때 같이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체크를 했는데 어? 문제가 발견됐다 이랬을 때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처음 설명드렸던 코스메틱 이슈 같은 경우는 사실 하드웨어적 결함이라 판정되기보다는 애플 측에서 사용자 편의에 의해서 교체를 진행해주는 형식입니다. 코스메틱 말 그대로 이제 외관에 문제가 있을 때 소비자가 불편하다 이러면은 그걸 바꿔주는 그런 형식인데, 이게 한국에만 있다고 해요. 뭐 다른 나라에 있을 수도 있는데 미국엔 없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엎드려 절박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최대한 빨리 애플 스토어나 공인 서비스 센터, 공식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확인받고 이제 점검해가지고 교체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 외에 하드웨어적 이슈 말씀드렸던 것들은 이제 초기 불량으로 분류가 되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애플에서 수리로 들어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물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한 달까지도 이제 교체를 진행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케바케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오늘 말씀드렸던 이슈들이 다 발생했을 때 최대한 빨리 애플 스토어 혹은 공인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증상을 말씀하시고 진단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뭔가 내 돈 주고 내가 이렇게 비싸게 사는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게 참 리뷰를 작성하면서도 <laughs> 속상합니다. 그나마 소비자 입장에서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건 애플 공식 홈페이지, 애플 스토어, 그리고 최근 쿠팡도 이제 좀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애플 공식 홈페이지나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할 경우 혹은 픽업을 할 경우 십사 일 이내로 단순 변심이나 교환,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는 거죠. 쿠팡 같은 경우에는 특정 조건의 고객에 따라서 이, 이 부분이 조금 민감하긴 한데 특정 조건에 따라서 개봉을 했더라도 반품을 받아주는 경우가 있다고 제보를 많이 받았어요. 구매하시기 전에 쿠팡 고객센터랑 잘 상의를 해가지고 확답을 받은 다음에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반적인 공통 조건 말고 예를 들어 이마트 애플 스토어 같은 경우에 에이스토어라고 하죠. 초기 불량 상품의 경우 구입일 후 십 일 이내에 영수증과 제품 구성을 지참해 오면은 요거는 이제 또 환불 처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이 초기 불량 진단을 위해서는 공식 서비스 센터를 가서 확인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불편하죠. 이렇게 구매처마다의 조건을 잘 알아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아마 불량 발견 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뭐 난 이것저것 신경 쓰지 않고 뭐 그냥 마음에 안 들었을 때 반품도 염두에 둘 것 같고 그냥 불량 생겨도 그냥 반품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쓰고 싶다. 그러면 애플 스토어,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는 게 제일 마음 편하고요. 나는 초기 불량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쓸 거다. 혹은 뭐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해서 적용시킬 예정에 있다. 뭐 막 쓸 거다. 요러면은 아마 이 정도까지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마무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패드 초기 불량 확인하는 거, 그리고 초기 불량 발생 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다루지는 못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제가 추천하는 방법으로는 애플 공인 서비스 센터나 애플 스토어, 그리고 애플 콜센터 쪽에서도 보면 스토어 팀이 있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 팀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기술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기술 문의를 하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좀 공통되는 문제점이 계속 발생해서 콜 수가 쌓이거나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애플 측에서 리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문제점이 있을 땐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부분입니다. 지난번 올렸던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백만 원 넘게 주고 산 제품을 이렇게 꼼꼼하게 해야 되냐, 난 좀 싫다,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제 오히려 백만 원 넘게 주고 산 제품이니까 빨리 초기 불량을 체크를 해서 더 괜찮은 제품으로 교체한 후에 마음 편하게 쓰는 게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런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